꼭 살아서 돌아가. 잘 살아야 해.
사 번입니다.
정답입니다.
이거는 명대사죠.
네. 네, 이거 뭐 예?
아, 슬퍼요, 많이. 아, 이, 이 대사가 되게 슬퍼요.
어.
그러니까요. 제가 좋아하는 대사 리스트 중에 하나입니다.
본인은 못 돌아갈 것을 직감하면서 라이언
음.
네.
꼭 살아서 돌아가 잘 살아야 돼. 어, 채팅창에 문뚠뚠님이 중국어는 못하는데 영어는 어떻게 합니까?
<laughs> 어, 영어 들리셨나 봐요, 대사들.
라고.
아, 제가 중국어를 못해서 영어로 대신 자격증 따서 졸업하려고 준비 중이에요.
네. 아, 나름의 다 대안이 있구나.
어, 영, 영어는 어떤 자격증 따셨어요?
네. 아, 토익 이제 따려고 점수가 어느 정도 상한선이 있어서
<laughs> 아니, 사 년 동안 안 하고 이제 졸업을 앞두고 자격증을 따기 시작했습니다. 기태 씨.
사 년 동안 너무 놀아가지고
그러니까 얼마나 뭐 하고 놀았어요?
제가 그, <laughs>
이, 이.
네.
좀 그냥 학과 생활 많이 해가지고
아, 이런 뭐 동아리 활동 많이 하셨구나.
음,
네, 그런 거 많이 해가지고 <laughs>
어떤 동아리 했어요, 기태 씨?
아, 그냥 그 학과, 학과 학회장 가셨어, 갔었어요.
아, 학회장.
네, 그래가지고 공부를 너무 안 해가지고 네.
아, 학회장이었어. 아유, 이렇게 또.
음. 저희 예밤처럼 만들지 마시고요. 예, 좀 그 배텐다운 질문 좀 던져주세요.
<laughs>
예.
아니, 뭐 했는지.
저희 막 그러니까
개인사가 뭐가 이렇게 궁금해요.
아니, 그래도 근황을 좀.
이게 방, 이 방송이 아싸 방송인데
네.
네.
그러니까 왜 이렇게 인싸 방송을 만들어요?
아니, 그래도 질문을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요. 제가 좀 살짝 죄송하네요.
아,
네.
이게 파스분들이 제가 제 느낌을 공감을 못 하시니까.
그래요? 아, 지금 자기 얘기 다 해놓고선 갑자기.
그러니까요. 예. 다 거짓말인 것 같으니까 캐묻지 마시고.
<laughs>
네. 자, 그러니까요.
더 물어보셔도 됩니다.
음주학과 나왔구나라고 하신 분도 있고. 솔로 솔로인가요?
배텐다운 질문.
네, 당연히 솔로입니다.
네. 이런 질문을 해야지 뭘, 뭘 하셨냐고 소개팅 하시는 거예요?
아이, 너무 자신감 있게. 아, 소개팅은 연하잖아요. <laughs> 아이,
무슨 얘기 하시는 거예요? 자,
저, 저 관심 없어요, 장예원
왜 이러세요?
네.
아나운서한테.
어, <laughs> 아니요. 저기요, 기태 씨.
예.
아니, 저도 관심 없거든요?
아, 저 진짜 관심 없어요.
네.
아니, 저도 관심 없어요.
저, 저 태진 누나 좋아합니다.
아니, 저도 관심 없습니다.
어우, 통쾌.
아, 스겜 가시죠, 스겜.
예.
스겜.
자, 이런 스타일이 좋아요, 저는.
네, 아, 진짜.
아, 예. 자, 화요일에 연결됐어야 되는데.
화나네요. 제가 선물은 절대 드리지 않겠습니다, 기태 씨.
아, 화요일에 다음에 한번 연결해주세요.
예.
선물은 제가 어떻게 해서든 지키겠습니다, 오늘.
네.
진행해주세요.
네, 지킬 거예요.
아, 영양 만점 대화였어요. 자, 가볼까요?
<laughs> 어떻게 뭐 삼 번 풀어보실래요?
네, 빠르게 해주세요.
<laughs>
몇 분 안 남았네요.
음.
어, 뭐 제가 알아서 할게요. 제가 지금 문제 내는 거니까.
예. 채팅창에 야, 장예원 내가 찾다?
음, 그래, 내가, 내가, 내가 질문 내는 건데 뭐.
자, 가볼까요?
삼 번 객관식 문제입니다. <laughs> 어우, 화나네.
음.
등장인물에 관한 설명을 잘 듣고 틀린 것을 두 개 골라주시면 됩니다. 일 번 업햄은 독일어, 프랑스어, 영어를 할 줄 안다. 이 번 멜라쉬는 독실한 크리스찬이다. 삼 번 호바스 상사는 이탈리아, 아프리카, 프랑스의 흙을 기념으로 담았다. 사 번 존 밀러 대위는 오른손을 자주 떤다. 오 번 레이번의 등에는 브로드웨이, 엔와이, 유에스에이라고 쓰여 있다.
틀린 것 두 개입니다. 틀린 것 두 개.
이 번, 오 번 하겠습니다.
이 번, 오 번이요? 뭐
이 번, 오 번.
네.
어디가 틀렸는지 정확히 아시나요?
이 번, 이 번 뭐였죠?
<laughs> 네. 멜라 씨는 독실한 크리스찬이다.
유대인이고요.
네.
오 번은 이제 브루클린, 네, 뉴욕이라고 써있어요.
아, 브로드웨이, 뭐 엔와이예요, 브로드웨이예요?
엔와이요.
엔와이가 아니고 브루클린이라 써 있다고요?
장예원 씨?
네?
네, 브루클린.
네. 추하게 왜 그래요?
<laughs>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어, 지금 윤기태님 엄청난 응원을 받고 계세요.
정답이었어요. 아니, 왜 이렇게 잘 맞추는 거예요?
아,
어?
저기 청취자,
네.
앞에, 그 제가
예.
네.
아까 방송 살짝 들었는데 앞에 분이 좀 약간 루즈하게 하셨더라고요.
네.
음,
네.
아, 그래서 약간 지금 방송을 살려야 된다.
아니, 뭐 방송을 살리는,
이 느낌으로.
더우세요?
예, 덥네요.
예.
<laughs> 에어컨 좀 틀어주세요.
윤, 윤기태님, 윤기태님, 윤기태님 맹활약 중이시고요.
긴장하지 마시고요, 장예원 아나운서.
장예원 아나운서, 저기 어, 청취자에게 선물을 안 주려고 노력하는 방송이지 청취자랑 싸우는 방송이 아니에요.
네네. <laughs> 아니, 느끼셨어요?
지금 너무 시비 걸고 머리끄댕이 잡는 느낌이거든요.
아, 빨리 읽는 거 느끼셨어요? <laughs>
다음 문제 가시죠.
네.
어, 사 번 가볼게요. 다음은 영화 오에스티 객관식 문제입니다. 라멜 지역 마지막 전투를 앞둔 막간의 휴식 시간에 낡은 축음기에서 흘러나왔던 에디트 피아프의 노래는 어떤 곡일까요? 노래를 듣고 맞춰주시면 됩니다.
Et la terre veut bien s'écrouler.
사, 네?
저희 지금 저기 그 장예원 씨 그 노래 나갔는데 이렇게 냉수를 들이키고 그래요. 응?
<laughs> 어, 너무, 아, 너무 땀나네요, 여기.
속 타요? 열받았어요? 예. 네.
아, 이제 차, 좀 참으시고요, 장예원 아나운서.
어, 아니, 어, 저 기태 씨 때문에 화난 거 아니에요. 저 그냥 방송하는 건데.
네네네.
방송하셔야죠. 뭐 하세요?
응, 저 방송하는 거예요.
자, 다음.
삼.
네. 자, 에디트 피아프의 노래 낡은 축음기에서 전투를 앞둔 막간의 휴식 시간에 나왔던 노래 몇 번입니까?
아,
아, 어려우신 것 같아요.
삼 번 해보겠습니다.
어려우신 거 아닌가요?
아, 이게, 이게 좀, <laughs>
네. 몇 번이라고요?
삼 번 하겠습니다.
삼 번.
삼 번?
네.
에디트 피아프의 노래는?
네. 삼 번 노래 제목 아세요?
이게, 제목은 모르겠고요. 님을 그리워하는 내용이라고.
아,
아,
네,
아, 제목은
번.
거기서만.
모르시는구나.
와우.
정답입니다. 번호만 맞히는 거지 제목을 맞히는 거 아니었어요?
네.
장예원
음.
어우, 이거 되게
씨는 제목을 듣고 싶었던 것 같은데.
<laughs>
네.
위험했는데 다행히 됐네요. 어우.
네.
아, 찍으셨나 봐요.
자.
네, 이 번, 삼 번 고민했는데.
예.
아니.
자, 두 분 투닥거리는 걸 더 듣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서 최후의 오 번 문제 스캠 하겠습니다.
네.
스겜 가겠습니다. 오 번 문제는 오디오 문제입니다. 라이언 일병만큼이나 민폐 캐릭터 중에 하나가 어팸이죠. 실전 경험이 없어서 자주 멘탈이 붕괴되는 바람에 동료들이 어팸을 자주 찾고 부르는 장면이 많이 나오는데요.
네.
다음 중 어팸을 부르는 소리를 들려드릴 건데 분위기를 잘 듣고 파악해서 영화 속 등장 순서대로 배열해 주시면 됩니다.
그쵸. 네, 알겠습니다.
총 다섯 개 소리 들려드릴게요.
네.
먼저 일 번.
<laughs> 짧아.
어, 아, 너무 짧죠.
음.
이 번.
아범, 아범,
어, 두 번 외쳤습니다.
어, 두 번.
삼 번.
어, 세게 불렀어요.
음.
뭐야?
사 번. 어, 좀 비슷하지 않아요? 앞에 거랑?
어쨌든 이것도 계속 업햄 부를 때는 좀 뭔가 울립니다.
네. 다급하네요.
그리고요.
오 번.
네.
어.
채팅창에 우리 아픔이라고.
<laughs> 아, 진짜.
차붐 부른 거 아니에요? 차붐. 자, 장예원 아나운서 어떻게 한 번 더 들려드려도 되나요?
아, 아니 그런 룰 없잖아요. 한 번 더 들려드리세요.
저 진짜 죄송한데 문제 진짜 더럽네요.
네. 아, 어떻게 뭐 한 번 더 듣고 싶으세요, 기태 씨?
저희 매주 월요일에 그래요.
정말 이쁜 장예원 아나운서님 미인이시잖아요.
어? 와, 되게 별로다 지금. <laughs> 이렇게 태세 바꾸는 거 되게 별로네요.
한 번만 더 들려주세요.
태세 전환했습니다.
태세 전환 했, 아, 너무 별로지만 들려드릴게요.
음.
네.
채팅창에 누나 이 부러질 것 같으니까 너무 악, 악물지 마시라고 하신 분들이 있고요.
아, 누나 이뻐요.
아, 됐어요.
오늘
네,
됐어요.
만우절인 거 모르세요?
알아요.
아, 아 만우절이구나.
네.
아, 들려드릴게요, 그러면.
네.
자, 일 번 들려주세요. 어픔.
이 번.
이 번.
아범, 아범,
아픔. 그리고 삼 번. 어, 소리 엄청 세게 질렀고요. 사 번. 아픔. 좀 울렸어요. 그죠? 그리고 오 번.
아범.
아픔. 네. 합, 하품 아닌가?
근엄 느낌.
하품? 네.
하품, 어팸.
아범아 부른 거냐고.
<laughs>
아범. 예. 자, 윤기타님. 저희는 드릴 걸 다 드렸습니다.
네.
이제 시간도 없기 때문에 틀리면 가차없이 안녕이고요.
네, 두 번.
네, 아.
상품권을 받아가실 수 있을지 번호를 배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번호 말씀드릴게요.
네.
오, 이, 일, 삼, 사.
오, 이, 일, 삼, 사.
이, 일, 삼, 사.
네.
기태 씨, 안 바꾸실 거죠?
네. 네.
어, 자신감 있는 거예요?
아니요, 뭐, 이미 끝난 거.
헷갈리는 것도 없고?
네, 웬만한 방송 분량 좀 뽑은 것 같아가지고, <laughs> 이제 빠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배칠수.